이게 뭐야, 난리 났네. 에이, 또. 응? 이렇게 하고 먹자. 응? 밥 먹을까? <laughs> 기다려보자. 양글양글하는군. 자, 이거 내려와요, 다들. 응? 밥 먹어요. <laughs> 밥 먹어. 있자. 맛있게 먹어. 아휴, 이놈 어디 갔어 또. 하, 참. 야, 밥 먹자. <laughs> 귀여워. 콘초 왔네? <laughs> 기다려. 희야, 희야, 여기서 먹자. 콘초 왔다. 해주고 먹어, 먹어. 콘초야, 잠깐만 있어. 아, 잠깐만 있어. 뺏어 먹지 말고. 그렇지. 자, 너희 여기 거 먹어. 어? <laughs> 이가 다들 고생이다. 기다려봐. 귀 좀 해야 돼.
음. 자. 자, 쉬고 있어. 아빠 밥 셔틀 간다. 응. 자, 애기야 밥 먹어. 으이차. 음. 밥 먹어. 이야. <laughs> 어, 햇빛 따뜻하네. 야, 이거 먹어. 이거 줄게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밥 먹어. 뒤로 조금만 더 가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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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가자, 더 가자. 아니, 글로 가면 어떡해. 이거 먹어. 어? 희야 거 뺏어 먹지 말고. 아, 허니. 이거 다 둘게. 안녕. 허니 밥 먹어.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아, 참, 이놈들. 들어가 있어. 아이고. 자, 해보자, 이 방. 작은 방 가요, 다들. <laughs> 밥 먹자. 자, 우리 럭키 괜찮고. 밥 먹자. <laughs> 밥 먹어, 밥 먹어. <laughs> 밥 먹어. 에이, 밥 먹어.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? <laughs> 난리 날 것 같은데. 밥 먹어, 얘들아. 어, 밤비 있다. 어, 밤비야. 여기 있다.
은비야, 안 추웠어? 아유, 이제 가자, 제발. 아빠도 힘들다. 응? 가자. 에휴, 제발. 은비야, 됐어. 이제 내려와. 어, 멀리 가면 안 돼. 안 돼. 제발. 예, 저 물을 마시려고 하고 있어. 물로 해보자. 어디 갔지? 들어갔나? 제발. 오, 들어갔다. <laughs> 다행이다. 나오고 싶어. 아이고, 우리 애기. 음, 눈 색깔도 에메랄드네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털 봐라. 기다려. 맛있는 거 줄게. 유, 기다렸어. 기다려봐. 그만 먹자. 괜찮아. 쉬어라. 이게 안 돼. 여기 있어. 밥 먹어. 이게 잘 먹네. 야, 팠어. 자, 이렇게 나가네. 아유, 피부도 안 좋네. 잘 잤어? 은비? 걱정하지 마. 아이고. 자, 어? 수액 잘 들어가고 있고. <laughs> 성석이 잘 잤어? 아이고, 집안에 잘 있네, 우리 애기. 아? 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. 그렇지. 옳지. 잠깐만 있어. 동서 여기서 먹고 있어. 핫팩 넣어주고 치워주고 있을게. 그렇지. <laughs> 천천히 먹고 있어. 자, 됐지? 쉬고 있어요. 자. <laughs> <laughs> 음, 거기서 자. 편하게 자. 이그 밥 잘 먹었어? 아이고, 털 밀었네. <laughs> 괜찮아? 봐봐, 이제 콧물 증상 나오네. 그렇지, 요거 처치해달라고 했어. 기다려봐. 그렇지, 걱정하지 말고. 옳지.
구내염이 어, 굉장히 심한데요. 이게 이제 첫날 털 미는 날인데 여기 혓바닥이 가시가 그냥 다 망가져 있어요.
아, 네.
이 안이 멀쩡한 데고요. 앞니랑 이런 것들 보시면 다 부러져서 뿌리들이 이렇게 조각조각 남아 있어가지고 발치하는데 어제 두 시간 좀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.
아, 네.
이런 식으로 뽑아도 계속 남아 있어서 확인하면서 다 정리됐고요. 음, 이렇게 오 밀리미터가 넘는 부분이 군데군데 있어요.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이.
아,
이제 수술할 때나 엑스레이 찍을 때 보면 고관절이 운동 범위가 많이 줄어 있어요.
음,
고관절 관절염이 좀 있는 것 같고.
다 됐지? 그치. 아니야, 먼지하고 건들면 안 돼. 아빠 밥 셔틀 간다. <laughs> 됐나? 밥 먹어. 나 날이 좀 풀렸네. 괜찮아. 이, 레니 힘들지 이제. 이그. 응, 괜찮아. 아빠 올 동안 푹 쉬고 있어. 응? 아빠 올 동안 있어야 돼. 그치? 그치.